모르겠어요. 원석이 어디 갔지? 갔나 설마? 숙소 혼자 못 가는데. 저희 숙소가 가려면 공원을 지나가야 되는데 공원 혼자 지나가면 막 나무들이 움직이는 것 같아요. 저번에 한번 혼자 가서 그냥 개 뛰었어요. <laughs> 다리가 안 보이게 뛰어갔어요. 아니 근데 원석이 진짜 갔나? 원석아! 대답이 안 들리네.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원석이 갔나? 갔네. 어떡하지 집에? 아니 여기 쫄보가 아니라 공원 가로질러서 가야 되는데 너무 무서워. 아니 쫄보라 쫄보라뇨. 스맵 안다고 해서 뭐, 뭐 해요. 경호 형 와서 같이 맞겠지 뭐. 경호 형 진짜 양천구에서 유명해요? 장난으로 하는 거 아니었어? 처음 들어봤다고요? 장난이었구나. 양천구 센터, 양천구 빵 배달로 접수했어요. 경호 형 막 유명했다 했는데 자기 게임 맨날 막 모든 게임 다 학교에서 제일 잘했다고. 아무도 모르네 그냥. 혼자서 유명했던 거구나.